나치즘을 공공연하게 대변한 유명한 정치학자이자 공법학자인 독일의 카를 슈미트는 자신의 대표적인 저서 정치적인 것의 개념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정치적인 것은 적과 동지를 구별하는 것이다. 슈미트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수학과 과학을 포함한 진리적인 것에는 참과 거짓이, 도덕적인 것에는 선과 악이, 미학적인 것에는 미와 추의 대립이 그 본질적인 규준이 되듯 정치적인 것은 적과 동지의 구별과 대립을 그 본질로 삼는다는 것입니다. 슈미트가 말하는 적이란 사적인 경쟁 상대가 아니라 공적인 투쟁의 대상으로 철저하게 현실적이고 실제적인 존재입니다. 가령 종교 모임이나 전교조, 노동조합의 경우 종교적, 교육적 혹은 경제적 기반에 근거한 인간들의 결합이지만 상대방을 적으로 다루고 투쟁하는 경우에는 정치적인 세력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세력과 투쟁하려는 상황에서 적과 동지의 구별이 없다면 정치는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정치적 통일체로 국가를 모든 인간적인 것들의 질서 그 자체라고 본 슈미트는 국가를 중립물로 간주하고 국가의 제도들을 안전판으로 만들어버리는 자유주의적 사고 속에서 투쟁이라는 정치적 개념은 경제적 측면에서는 경쟁으로, 다른 한편의 정신적 측면에서는 토론으로 변질된다고 여겼습니다. 따라서 정치적인 것을 복원하는 것만이 자유주의의 요란한 탁상공론을 끝내고 진정한 공동체를 이뤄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꿈이 가라사대 모든 사람들을 슈미트의 방식으로 바라본다면 삶이 얼마나 갑갑할까? 정치의 개념은 진정 무엇이란 말인가?